9의 알파, 9의 베타. 자, 잘 봐. 이걸 어떤 식으로 또 가냐면, 우선은 이 지수방정식이죠. 지수방정식인데 딱 보여. 얘는 3의 x제곱이고 얘는 3의 x의 전체 제곱이고, 맞지? 그래서 얘가 같은 꼴이 반복하는 지수방정식이란 말이야. 자, 근데 나를 위해서 한 번만 더 보조 설명해 주자면, 이 식에서 다이렉트로 알파 베타를 못 구해. 그래서 한번 거치는 거야, 치환을 해서. 얘를 일단 치환을 하면, 자, 얘를 t라고 치환을 해버리면 이 범위가 어떻게 된다고? 0보다 항상 일단 크죠. 오케이? 자, 한번 식 세워볼게. 자, 그럼 t제곱 빼기 7, t. 자, 플러스 9는 0이야. <clears throat> 그럼 얘가 인수분해가 된단 말이야. 아, 안 되는구나. 인수분해 안 되죠. 자, 2차 방정식인데 완전제곱식이 아니잖아. 그래서 t값이 두 개가 존재할 거라고. t값 하나, 그 다음 t값 또 하나. 됐니? 근데 이 t가 내가 치환한 게 얘잖아. 그럼 얘 또 어떤 3의 하나의 x값을 가질 거고 얘도 3의 x값을 가질 건데, 근이 알파 베타라고 하니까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이렇게. 아이고. 이런 식으로. 알겠니? T값이. 그래서 얘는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 그러면 내가 지금 이 형태의 모양을 만들려면, 자, 내가 할 수 있는 거 사실 이거밖에 없어. 아영아, 2차 방정식 나와 있고 근 나와 있으면 생각나는 거 바로. 그래, 근과 계수 관계잖아. 맞지? 그래서 두 근의 합 3의 알파 제곱 더하기 3의 베타 제곱. 자, 얘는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7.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두 근의 곱은 a분의 c 하니까 9. 딱 이 두 개밖에 없어. 이해되니? 근데 얘를 잘 보잖아? 얘를 잘 보면 이렇게 돼. 3의 알파의 전체 제곱 플러스 3의 베타의 전체 제곱 이렇게 볼 수도 있잖아. 쌤아, 이해되니? 그래서 얘는 아영아, 뭐 생각나? 그래, 곱셈 공식의 변형을 생각해야지. 오케이. 그럼 얘는 3의 알파 제곱 더하기 3의 베타 제곱 전체의 제곱 빼기 2배의 3의 알파 3의 베타. 이렇게 계산했어요. 아, 이렇게 안 했어. 그래서 결과적으로 얘가 몇이냐면 얘잖아. 7, 7에 49. 자, 빼기 얘는 2 곱하기 9, 18. 그래서 얘는 31. 이런 식으로. 이해됩니까? <laughs> 자, 나야 질문해봐. <laughs> 질문해봐. 들어와. 들어와, 씨. 들어와. 제가 다 설명해줄게. 들어와. 아인 앞에 안 푼 것 중에 하나 풀어볼래?
나야, 이거 꼭 기억해야 돼요, 이거. 이 부분을 이해를 해야 돼. 이해가 안 되면 그냥 받아들여야 돼. 분명히 3의 x값인데 그 3의 x값을 근으로 보고 들어가야 된다고. 왜? 이 식의 근이 알파 베타라며. 여기다 넣었을 때 만족을 해야지. 맞아? 여기다 알파는 만족해야 되잖아. 그래서 봐봐. 이렇게 보면 또 되지. 9에 알파 제곱 빼기 7에 3의 알파 제곱 플러스 9는 0. 이 알파 값을 구해야 돼. 근데 바로 다이렉트로 못 구하잖아. 그래서 얘를 식을 변형을 해준 거야. 이렇게 알파 전체 제곱 빼기 7 3의 알파 플러스 9는 0. 이렇게. <clears throat> 이해되니? 됐어? 그럼 얘를 하나의 문자로 봐봐, 나야. 하나의 문자로 보면 이렇게 식이 나오잖아. 오케이? 나야. 이해되니?
네.
그러니까 t제곱 빼기 7t 플러스 9라는 2차식의 근이 알파가 아니라고. 얘 근이 알파가 아니라 3의 알파라고. 3의 알파. 이렇게. 오케이? 그러니까 이 식의 근이 알파 베타가 아니야. 이게 아니야. 아니라고. 모양을 봐봐, 나야. 알파를 다이렉트로 못 구해. 3의 알파라는 애를 거쳐서 가야 돼. 오케이? 이 식의 근은 얘야, 얘. 이 식은 얘야. 3의 알파, 3의 베타. 그래서 근과 계수 관계를 이런 식으로 가야 돼. 알파, 베타 값을 딱 못 구한다고. 사실 구할 수 있는데 너무 복잡해져서 그래. 근의 공식 막 쓰고 막 난리 해야 돼. 막 로그 튀어나올 걸 막. 다시 곰곰이 생각해봐, 이따가. 자, 우리 좀만 쉬었다 합시다. 아유, 조금만 쉬었다 하자.